안녕하세요, 여러분. Writing A to Z의 리아와
디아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할 멋진 영어 속담을 소개할게요.
맞아요. 오늘의 속담은 팀워크와 단결의 힘을 강조하는 표현이에요. 우선 대화부터 들어보실까요?
Dia, do you think we can finish our group project on time? It feels like we have too much to do.
I understand your concern, Leah, but remember, InUnity, there is strength. If we all work together and utilize our individual strengths, we can definitely get it done.
You're right, Dia. We have different skills and expertise, and when we bring them together, we become a strong team.
Exactly. Let's divide the tasks and support each other. InUnity, there is strength, and we'll ace this project.
눈치채셨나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속담은 InUnity there is strength예요. 이 속담은 협력하는 것의 중요성을 가르쳐주는 간단하면서도 깊은 표현이에요.
개인이 힘을 합치면 어떤 일도 해낼 수 있다는 힘을 갖게 된다는 의미로 우리말로는 대동단결 혹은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라는 뜻과 같은 거죠.
이솝우화 중 네 마리 황소 이야기 아세요?
아, 네. 황소랑 사자 얘기 아니에요?
맞아요. 네 마리 황소가 함께 풀을 뜯고 있었는데 사자 한 마리가 이걸 지켜보고 있었어요. 사자는 강하지만 한 번에 네 마리를 다 잡을 순 없죠. 그래서 사자가 꾀를 부렸어요. 황소들이 풀을 뜯고 있는 동안 약간 뒤처진 황소 한 마리한테 다가가 귓속말로 다른 황소들이 네 흉을 보고 있어 라고 거짓말을 했어요. 그리고 또 다른 황소에게도 똑같이 속삭였죠. 사자는 이런 식으로 황소들 사이에 의혹을 심어서 네 마리 황소들이 서로를 의심하게 했어요. 그래서 결국 황소들은 서로 불신하게 되고 단결과 힘은 사라졌죠.
음,
사자의 이런 꼼수에 넘어간 네 마리 황소는 각자 다른 방향으로 흩어지게 되었고 사자는 한 마리씩 황소들을 잡아먹었어요. 결국 사자는 이렇게 푸짐한 식사를 네 번이나 할 수 있었어요.
이솝 이야기에서 이 표현이 나온 거군요. 자, 이렇게 InUnity there is strength라는 표현은 사람들이 함께 모이면 어떤 일이든 할 수 있다는 그 힘을 상기시키는 표현이에요.
여러 일상생활에서 함께해야 하는 일이 있을 때 항상 InUnity there is strength를 기억하세요.
오늘도 속담과 우리의 소소한 이야기를 즐겁게 보셨다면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리고
구독, 좋아요, 또 다른 영상에서 만나요.
See ya!
See ya!